안녕하세요. 보통의 하루떨이 보하루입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사월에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냥 따뜻한 봄일 줄 알았는데 네, 죽을 만큼 힘든 시간이었어요. 이제 오월이 되면서 마음이 조금 나아졌고 드디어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올렸던 소개팅 어플 후기 일 탄, 이 탄으로 끝내려다가 지금 삼 탄도 녹음을 해봤어요. 이번에는 소개팅 어플 사용 후기 연장선으로 위피랑 글램에서 제가 만난 세 명의 남성분을 후기를 좀 더 자세히 들려드리려고 해요. 왜 그들과 잘 되지 않았는지 사례를 통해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은요, 남성분들에게는 여성 입장에서 솔직한 피드백이 될 수 있고요. 여성분들께는 소개팅 어플에서 어떤 유형의 남자들이 나오는지 제가 만나봤으니까 미리 참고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남성은 사십 대 중반이었고 위피에서 만났어요. 캠핑을 좋아하는 분이었고 같이 캠핑 다닐 여자친구를 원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연애보다는 일단 친구로 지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렇게 말했더니 난 친구는 필요 없어, 여자친구가 필요해 라고 하시더라고요. 알겠다 하고 혹시나 해서 제가 그럼 땡땡 가고 싶은데 거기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혼자 가긴 그렇고 말동무라도 있었으면 했거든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지점에 있는 제가 가고 싶은 박물관을 구경하고 남성분이 근처에 데이트 코스를 짜오셔서 거기도 다녀왔어요. 좋은 분 같았는데 차량 이동이 너무 많았고 차 안에서 내내 자기 직장, 직장 내 위치, 학벌, 자기가 똑똑했다는 둥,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노후 대비 차원으로 다른 걸 준비하고 있다는 둥 본인 얘기만 하셨어요. 본인 자랑이야 한두 번 정도면 괜찮은데 반복되다 보니까 피곤하더라고요. 본인 얘기만 계속 하시고 저에 대해서는 물어보는 건 별로 없었어요. 연애를 많이 안 해본 티가 좀 났어요. 그리고 자기 자랑도 자랑 나름이지 직장 얘기밖에 할 게 없다는 게 매력은커녕 오히려 정이 뚝 떨어졌어요. 회사 자랑을 어찌나 하던지 얼마나 자기 선호가 없으면 회사 자랑만 하나 싶더라고요. 식사하고 헤어졌는데 이후에 저랑 연애하면 안 되냐고 묻더니 제가 거절하자 에프더블유비는 어때요? 라고 묻더라고요. 이게 뭔가 했더니 친구지만 할 건 다 하는 뭐 그런 거더라고요. 느낌 아시죠? 네, 바로 차단했고요. 솔직히 외모가 좀 괜찮았으면. 첫 번째 사례분의 문제점은 첫째, 너무 성급했다. 그냥 저를 곁에 두고 어장관리하면서 분위기를 만들어도 됐는데 처음부터 일박 이일로 캠핑 가자고 자꾸 연애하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급한 건 소개팅 어플의 특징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보면 다들 급해요. 굳이 나 싫다는 사람한테 시간 낭비 안 하고 싶은 거겠죠. 어차피 어플에 다른 여자들이 널렸으니까. 둘째, 회사 자랑을 너무 했다. 안물 안궁입니다. 명함도 주던데 아니 연락처 아는데 굳이 명함은 왜 줍니까? 사장님이 알면 참 좋아하시겠네요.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남성분의 썰이었고요. 두 번째 남성분은 사십 대 초반이었고 이분도 위피였는데 짧게 사십 분 정도 커피를 마셨어요. 일단 외모 체크부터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얼마나 여자 사진에 속았는지 카톡으로 에너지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 실물부터 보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분은 키도 크고 외모도 괜찮았어요. 저도 마음에 들었고 저한테 연예인 같다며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 연락처도 교환했어요. 저보다 세 살 연하였고 외모도 괜찮고 말하는 것도 차분해서 괜찮았지만 자기는 갑의 연애만 한다는 분이었어요. 나는 연애하면 갑으로 한다 이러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속에서 뭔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본인이 갑이고 나는 을이라는 인식 자체가 이미 깔려있는 거잖아요. 그럼 동등한 인간관계가 성립될 수 없잖아요. 서로 대등하게 보고 마음이 통해야 하는데 갑을 관계에서 어떻게 연애가 되나요? 그분이 돈이 엄청 많거나 여성분의 나이가 많이 어리거나 연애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외모가 괜찮으니까 혹할 수도 있겠지만 시작부터 을의 연애는 별로여서 싫다 했고요. 그렇게 두 번째 남성분도 빠이빠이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남성분은 사십 대 초반이었고 이분은 글램이었어요. 이분도 멀지는 않았지만 저랑 지역이 달라서 중간 지점에서 만났어요. 저녁 식사를 하고 차 한잔 마시고 헤어졌는데 여사친 하면 안 되냐고 그 전에 하니까 관계 자체가 진전이 되지 않아서 이분 만나면서는 아예 여사친 얘기를 꺼내지 않았어요. 이분은 외모도 괜찮았는데 몸이 너무 왜소했어요. 약간 초등학생 같은 체형이랄까? 키가 작은 건 괜찮았는데 전체적으로 체격이 너무 작다 보니까 남성적인 매력이 덜 느껴졌어요. 그래도 직업도 나쁘지 않았고 아직 결혼할 생각도 없다고 말했고 이분과 연애만 생각하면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분과는 다섯 번 정도 만났어요. 저에 대한 관심도 많고 제가 하는 일에 대해 궁금해하고 호기심도 가져주시고 같이 고민도 해주시고 대화도 잘 통하는 것 같고 어머니랑 같이 산다는 것도 괜찮을 정도로 이런 사람도 있구나 싶었는데 문제는 한 달 넘게 다섯 번을 만났는데 집에 가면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였어요. 집에서는 전화를 못 받는다. 문자를 남기면 연락하겠다. 이런 말을 반복하시는데 이상하잖아요. 왜 집에서 전화를 못 받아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겠어요? 저는 그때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유부남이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런 식으로 애둘러 말하면서 힌트를 주는 거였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정리했습니다. 진짜 유부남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마음 편하게 연애할 수 있는 상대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제가 만난 세 명의 남성 모두 연인으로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마 이런 생각 드셨을 거예요. 보하루, 너 진짜 운도 없다. 어떻게 세 명 다 상태가 저러냐? 근데요, 우리 동생, 친구, 언니, 아들, 어플에서 만나는 남자들 다 똑같아요. 저랑 별반 차이 없어요. 직업 좋고 순수하고 진지하고 성실한 사람은 외모, 키, 머리카락 수를 포기하셔야 해요.
외모나 키, 머리카락 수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세 개 전부 다 포기하셔야 합니다. 나는 그냥 남자 사람이면 된다 하셔도 순수하고 진지한 분 만날까 말까입니다. 왜냐면 순수하고 진지한 사람은 소개팅 어플을 안 한다니까요. 정말 우리 동생, 친구, 언니, 아들이 전생에 나라를 구해서 세 가지를 포기하고 외모, 키, 머리카락 수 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포기하고 순수하고 진지한 사람을 만난다면 내가 정말 운이 좋구나 생각하시고 잘 가르쳐서 예쁘게 연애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 저처럼 에프더블유비 하자거나 의뢰 연애를 요구하거나 유부남 스멜 나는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남성분들, 오프라인에서 여성을 만날 환경이 없어서 어플을 꼭 해야 한다면 정말 진지하게 시간과 정성을 좀 쏟으세요. 어장관리 말고요. 그냥 쉽게 다음 상대로 갈아타지 말고 한 명 만나면 최소 이, 삼 주는 정성을 좀 들여보세요. 소개팅 어플 이용하는 남성 구십구 퍼센트가 심심하거나 그냥 여자 구경이라 하러 온 거거나 이성을 쉽게 만나고 어장관리하고 유이나 즐기려고 어플하시는 분들이 태반이라 이런 얘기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거 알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동생, 친구, 오빠야들 솔직히 이십, 삼십 대의 여자 자체를 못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시대가 좋아져서 소개팅 어플로 여자랑 채팅이라도 하는 게 어딥니까? 한 여성한테 삼 주만 투자해도 일 년이면 열다섯 명 이상은 여자 사람 만날 수 있어요. N년째 솔로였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일 년에 열다섯 명 여자 만나는 거 진짜 많이 만나는 거 아닙니까? 소개팅 어플로 이 여자 저 여자한테 채팅 다 걸어놓고 누구 하나 걸리면 카톡 찔끔 대충하고 얼른 만나서 외모 체크하고 마음에 들면 애프터 하긴 하는데 조금만 자기 신경에 거슬리면 바로 다음 여자한테 다시 채팅 걸고, 그리고 어, 역시 소개팅 어플엔 제대로 된 여자가 없어 라면서 좌절하고, 이게 뭡니까? 솔직히 소개팅 어플 시작할 때만큼은 그래도 좋은 사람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는 조금은 하셨잖아요. 솔직히 외로워서 그러는 거잖아요. 상처받는 거 두려워서 일부러 센 척 하시는 거잖아요. 진짜 나를 좋아해주는 순수한 여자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얕은 관계만 추구하시면요, 진짜 더 못 만나요. 이제 연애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진짜 없어요. 상처받을 각오 없이는요, 연애 못해요. 솔직히 소개팅 어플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없다고 확신하는 주의지만 소개팅 어플을 당장 못 끊겠다 하시면 소개팅 어플도 하시면서 동호회 활동도 하시고 오프라인에서 어떻게든 만나보려는 노력도 같이 해보세요. 그래야 뭐라도 결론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좋은 인연을 만나든 백 명 만나보니까 사람 다 똑같더라 하면서 현자 모드로 돌입해서 그냥 혼자 사는 삶을 선택하든지, 음, 뭐 어떤 선택을 하든 더 이상 소개팅 어플에 중독돼서 얕은 관계만 추구하는 뻘짓은 안 하겠죠. 이상 소개팅 어플로 세 명의 남성을 만난 썰은 여기까지고요. 소개팅 어플로 이성을 만나려는 삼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마지막 인생 친구를 찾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마지막 네 번째 영상, 소개팅 어플에서 진짜 인연 만나야 한다, 나는 이제 갈 곳이 없다 하시는 절박한 분들을 위해서 소개팅 어플에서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어떤 자세로 접근해야 하는지 프사는 어떤 사진을 올려야 하는지, 자기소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채팅 대화 요청은 어떤 멘트를 해야 하는지 제가 진짜 하나하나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 나름대로 분석한 뇌피셜이니까 제가 하는 말은 그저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미 녹음을 떠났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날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보통의 하루 보내세요. 제발 보하.